바로 검찰도 그 다음 검찰도 아니 이거 2차 피해 발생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정명석 재판에서 제출했던 의견서가 다른 공범 사건에 서로 이렇게 전달되고 이런 과정이 이미 있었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등사가 되면 큰일 납니다라고 2차 가해 발생 가능성을 얘기하면서 절대 반대 의견을 제기했고요. 그랬더니 그 다음날 재판부가 상대방 방어권을 위해 열람 등사를 허용한다. 재판부에서 협의해 결정한 사안이 따르라고 해서 등사를 강행합니다. 그래서 그게 4월 16일인데요. 4월 19일 날 피해자가 홍콩에서 여기 형사삼부로 직접 전화를 해요.
만약에 정말 그렇게 허락하면 제가 고소 취소할게요. 저 더 이상 안 할래요. 너무 힘들어요. 저도 제 삶을 살아야 되거든요.
등사 직후에 정명석 변호인이 JMS 신도들 사무실을 다 불러가지고 녹음 파일 들려주면서 이게 제3자 유출이 시작됩니다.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그래서 지금 피해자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 허위 고소자라는 낙인과 함께 심각한 지금 정신적 피해를 입고 있는 사안이에요. 보십시오. 우리 법원장님. 이게 지금 열람만으로는 부족한가요?
피고인이 동의를 하지 못하겠다 그러면 법원이 감정인을 정해가지고 직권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무슨 연구가 필요합니까? 왜 이걸 피해자가 그렇게 성폭력 피해자가 그렇게 호소하고 있는데 그걸 그 녹음 파일을 그대로 이 피고인 쪽 범행을 저지른 쪽에다가 어떻게 등사를 허용합니까? 피해자가 다 노출이 되게끔. 2차 가해잖아요, 이게. 재판하면서 2차 가해를 해버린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무슨 연구가 필요합니까?